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간단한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어제 라이브 방송 중 알게 된 소식인데요. 저희 크딜티비가 블리자드 공식 앱의 메인 화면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등록된 적이 있지만 이번 이십일 시즌에도 등록될 줄은 몰랐네요. 네, 우선 크딜티비를 구독해주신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은 하지 않으셨지만 시청해주시는 수많은 시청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 등록해주신 블리자드 코리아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항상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크딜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댓글은 수시로 모니터링 중이니 궁금하신 부분이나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꿀팁 가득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디아블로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진 않으셨겠지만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